여전히 풀리지 않는 역사적인 숙제죠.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과 제주의 평화 실현을 위한 여러 활동을 이어나가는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제주, 제주평화나비인데요. 제주평화나비가 노형중학교 학생들과 만나 이 문제를 인식하고 논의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평화나비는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정의로운 해결을 위해 전국 대학생이 모여 만든 프로젝트 동아리입니다. 이 땅에 평화를 만들어 다시는 할머니들의 아픔이 반복되지 않도록 더 나은 세상을 그려나가기 위해 앞장서고 있는데요. 제주 평화나비는 최근 노형중학교 사회참여 동아리와 만나 평화나비와 우리 삶의 연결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가 피해 생존자의 모습을 넘어 여성 인권 운동가로 거듭나는 모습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후 방일리 공원을 방문해 평화의 소녀상을 만났는데요. 노형중학교 학생들은 평화의 소녀상이 담고 있는 의미를 살펴보고 이 만남으로 느꼈던 것들을 글과 그림으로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더 이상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학생, 일본 정부는 할머니들께 진심으로 사과해야 한다는 학생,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엔가 일본군 위안부가 있다고 상기시키고 작은 나비를 그려 날갯짓에 힘을 보태는 등 각자의 방식으로 느낀 점을 표현했는데요. 우리가 끊임없이 싸우는 이유는 진심 어린 사과를 받기 위함이라며 우리의 역사를 잊지 않고 기억하겠다고도 했습니다. 기억하지 않으면 진실은 사라지고 아픈 역사는 되풀이됩니다. 이 땅의 평화를 위해 노력하는 제주 평화나비의 날갯짓을 응원합니다.